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8장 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자유를 얻어야 하는 이유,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아야 하는 이유가 다른 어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다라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에도 동일합니다. 가령 로마서 12장 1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외에도 빌립보서 3장 3절에서는 진짜 할례를 받은 진짜 할례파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수가성과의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찾고 계신 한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은 하나님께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자, 곧 예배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예수님이 말씀을 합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배자로 부르십니다. 예배자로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모든 좋은 선물을 부어 주십니다. 그것이 주일날 말씀드렸듯이 1년 동안 시내산에서의 삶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선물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 따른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주셨고 마지막으로 성막에서 섬길 제사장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제사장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이스라엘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다름 아닌 제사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을 떠난 이후에 그들은 예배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끊임없이 쏟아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끊임없이 쏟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불평과 원망의 요약이 고라 자손을, 고라를 포함한 그런 반역, 모세를 향한 반역 사건입니다. 고라는 자신이 리더가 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던 르우벤 지파를 선동하고 그들과 함께 모세를 향하여 반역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모세 편을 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함에 있어서 철저하게 모세를 통해서 구원하기로 결정하셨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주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반역한 고라와 또 그에게 동참했던 이스라엘 지도자 250명을 하나님은 하루아침에 심판하십니다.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두려움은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들로 인한 두려움입니다. 오늘 민수기 17장 12절 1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이 민수기 18장입니다. 민수기 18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과 레위인을 선물로 주셨음을 다시 기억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과 레위인을 통해서 그들의 레위인의 섬김 또는 그들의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예배 드리러 갈 때마다, 성막에 갈 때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면 제사장과 레위인을 통해서 그들이 망하지 않고 그들이 죽지 않을 수 있다. 이것을 다시 상기시켜 준 겁니다. 이것은 실제로 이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내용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하나님, 우리에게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드리다가 죽을 수 있는 그 두려움이 있으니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신명기 5장 25절 27절을 보시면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제사장을 잘 섬기고 존중하고 그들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명령합니다. 그것이 오늘 8절 말씀입니다. 보시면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업무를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을 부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그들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상 곧 제일 기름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성물, 헌물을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주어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내가 제사장이 레위인이 기름 부음을 받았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내 아들에게 주노라. 이스라엘 백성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레위인으로 세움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책임지는 것, 이스라엘의 몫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레위인에게 드리고 제사장에게 돌렸는데 이 표현을 보셔야 됩니다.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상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다. 그들을 존중하라는 의미인 겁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에도 이어지는 개념입니다. 목회자는 예수님이 주신, 교회에 주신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4장 7절에 보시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실 때에 교회에 선물을 주셨는데 이 땅에 남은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서 주님이 주신 선물의 리스트가 11절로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 여기 목사와 교사라는 말은 교사인 목사, 목사인 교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목회자가 하나님께서 주의 교회에 주시는 선물이고 은혜라는 겁니다. 따라서 주의 교회는 목회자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알고 귀중하게 여기고 존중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의 백성들에게 마땅한 모습이고 또 믿음 있는 신앙의 모습인 것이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흐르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선물이고 은혜인 교육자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프레드 목사님, 또 얼미아스 목사님, 켈리 전도사님 가운데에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손으로 강건케 해달라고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교육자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 안에서 그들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유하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유하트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대학생들 가운데에 풍성하게 일어나므로 그 땅 가운데에 유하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예배가 이 땅 가운데 흘러 넘쳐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해달라고 유하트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귀중하게 여길 것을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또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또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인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보내어 주신 프레드 목사님, 얼미아스 목사님, 또 켈리 전도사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너희 성령으로 충만하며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그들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알고 소중하게 여기며 배로 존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존중하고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인 교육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교회가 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유알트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부어주시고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그 땅 가운데 흘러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내어 주신 선물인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 프레드 목사님, 얼미아스 목사님, 켈리 전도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이끌어가는 귀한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른 아침에도 늦은 저녁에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 기쁨 넘칠 때도 슬픔 다가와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 다 함께 이른 아침에도, 이른 아침에도 늦은 저녁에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 기쁨 넘칠 때도 슬픔 다가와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 끊임없는 주의 사랑, 주의 권세, 존귀 능력 알게 되면 찬양케 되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높은 하늘에도, 높은 하늘에도 천사들과 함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해. 온 땅 위에서도 모든 만물 함께 모든 민족 주님 찬양해. 끊임없는 주의 사랑, 주의 권세, 존귀 능력 알게 되면 찬양케 되리.
끊임없는 주의 사랑, 주의 권세, 존귀 능력 알게 되면 찬양케 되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